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가족을 연출한 양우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김성 배우님은 좀 부득이한 사정으로 너무 오시고 싶은데 못 오시게 됐고요. 대신 이승기 배우님, 김성령 배우님, 강한나 배우님, 박수영 배우님 오셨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죠. 네, 일행스님 역의 박수영 배우십니다. 예.
네, 영화 대가족에서 일행스님 역할한 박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주위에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대가족에서 한문석 역 맡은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주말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보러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눈물 흘리신 분 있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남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흘리셨네요. 아, 너무 뿌듯하고요. 사실 이렇게 멋진 영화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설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보시고 여운이 진하게 남으셨다면 주변에 또 좋은 말씀, 입소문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정화 역을 맡은 김성령입니다. 바깥 날씨는 오늘 조금 쌀쌀한데 우리 영화는 무척 따뜻했죠? 네. 네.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려면 주위 분들한테 대가족 영화 많이 보라고 많이 선전 좀 부탁드릴게요. 꼭, 꼭 아시겠죠?
20편 보기.
네. 네?
20편 보기.
20편 보기. 네.
야, 공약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가족에서 한가연을 연기한 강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연말 마무리 여러분 따뜻하게 가슴 따뜻한 그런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영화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또 좋은 분들께 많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진 마미 채소채를 조금 준비해서요. 나를 좋아하는데 지금 한번 맛보시고 계시면 손 들어주시면.
저요!
하나 배우님, 하나 배우님, 여기요. 하나 배우님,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사인은 제가 여기.
네, 자리에 앉으세요. 이승기 배우님 사인 한 번만 주세요. 이송이야 나랑 결혼해 줄래라고 적어주세요.
배우님. 아, 저쪽으로 가세요.
박수영 배우님. 박수영 배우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배우님 저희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쪽으로 안 오세요.
성함이?
조은혜요.
해가
여의자예요.
자리에 좀 착석 좀
영화 관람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관에서 인사를 해야 돼서 너무
사인만 해주세요.
성함이
유신. 네? 유신.
네. 강한나 배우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한나 배우님.
이쪽으로 계세요?
아, 네.
어떻게 왔어요? 나 잡으러 왔었지?
아, 네, 저는 그게 아니라
그래, 알았어요. 알았어요.
했는데 몰랐어요.
알았어요.
아, 네.
빨리 가야 돼. 예. 이따 봐, 입구에서.
예.
이것 좀 버려줄래? 미안한데.
아, 네.
예.